안녕하세요. 청옥션입니다. 다름이 아니라 제가 예전에도 이거 한번 소개한 적이 있는데 제가 이거 정확하게 하면 이번에 보면은 이게 영락 거거든요. 내가 원말로 했는데 우리가 이 도안을 보세요. 우리가 영락 때 보면 이 도안이 이 얼굴을 보면 이 용의 그 얼굴을 보면은 머리 쪽으로 보면은 이 영락이에요. 만약에 우리가 예를 들면은 이 원대 같으면은 이 다리가 이게 하나의 그 감아가지고 용 그 매병을 감았는데 이거는 세워져 가지고 이건 지금 서서 있는 느낌이거든요. 그리고 발이 여기 있고 힘차게 있고 꼬랑지가 있고 그러면 이게 보면은 거의 영락대. 우리의 영락대는 발가락이 발톱이 있잖아요. 3개짜리도 있고 4개짜리도 있고 5개짜리도 있어요. 거의 5개, 3개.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영락 초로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그렇게 보시고 요건 영락으로 보시면 되고, 그리고 특이할 점이 뭐냐면 용이 보면은 아주 그 백화로 첩을 한 다음에 이 유약을 그 틈새에다가 뭐랄까 남유약을 몇 번 칠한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해서 남유를 유상체로 칠한 게 아니라 유상체로 칠한 거죠. 그러니까 쉽게 해서 예를 들면은 백첩으로 일단 한번 구운 다음에 유상체로 남유를 다시 유약을 세필로 해가지고 다 틈틈이 넣은 다음에 다시 굽고 그렇게 만든 거예요. 그리고 여기도 보면은 밑에 그 영락도안 있죠. 우리가 보면 이 황실도안이죠. 요 밑에요. 아래쪽 연판문식으로 된 게 아니라 이거는 이제 우리가 예를 들어 꽃무늬에다가 연화문식으로 쭉 연결돼 가지고 이제 전지화문식으로 연결된 거죠. 그래 이 영락문식으로 우리가 황실도안이죠. 이런 거로 들어가고, 특히 여기는 또 봉황, 이 봉황은 영락 때 보면 우리 홍무 때 보면 봉황 아니면은 용이 꼭 들어가요. 홍무 때. 그러니까 쉽게 해서 홍무 때로 보지 말고 영락으로 보셔도 돼요. 이거는 요 무늬가 영락이 들어가죠. 그리고 요 무늬가 또 영락 때 요거 이 무늬가 이 영락 무늬가 요렇게 요 무늬도 영락 때 많이 들어가요. 우리가 매병치고도 요런 거 보시면은 우리가 관지는 없어요. 관지는 없어도 영락도인데 이 영락 그러니까 명초로 보시면 될 거예요. 그러니까 홍무로도 보지 마시고 그냥 명락으로. 홍무 때는 용이 이렇게 생기지 않았어요. 특히 홍무 때는 이렇게 용이 날렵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영락 때 요 영락 초에 우리가 간지 없는 게 많거든요. 도자기가. 그런 것도 생각하시면 돼요. 요거 영락으로 보시고 용 운용문이 아주 그 서 있어 가지고 요게 우리가 접시도 있고 우리가 큰 접시 같은 데도 있고 이 여러 쪽으로 보면 요 영락 무늬가 많이 들어가요. 그 다음에 한쪽으로는 우리가 봉황이 들어가고 황실도 아니죠. 이게 또 황실, 그러니까 쉽게 관유급이죠. 이거는. 그리고 위에 그 매병 이 저기도 아주 그 영락 이 도안도 있잖아요. 거의 그 영락 때 요 도안이 용천요도 이렇게 들어가고 관요도 이런 거 들어가고 여러 가지 들어가요. 제가 이제 저도 이제 그거를 보면 책도 보고 도록도 보고 저 중국 사람한테 아니면 외국인한테 물어봐 가지고 그걸 나저도 알았는데, 항상 도자기는 모르는 건 또 한번 물어봐 가지고 또 상대방이 아는 사람한테 한번 기동량도 해보셔가지고 또 도자기를 또 우리 시청자분들 알려드리는 거니까, 혹시 우리 시청자분들 이런 도자기 있으면 이런 건 영락대로 보시면 되고, 혹시 원대가 아니다. 저도 예전에 원대로 봤는데 이건 영락으로 보시면 될 거예요. 그리고 영락으로 봐서 백첩으로, 여기도 백첩으로 예를 들어 봉황을, 아니 봉황도 잘 음각 세필로 해가 저기 뭐야 각화를 잘 한 다음에 있잖아요.
한번 구운 다음에 다시 이제 제남유를 유상체를 그려가지고 넣은 거예요. 상당히 잘 만들었고, 보면은 이 구름도안도 보면 아주 그냥 정교하게, 그냥 우리가 백첩을 해가지고 아무 모양 없이 만드는 게 아니라 또 여기다 백첩을 우리가 태첩을 한 다음에 음각 양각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구름도 아주 정교하게 보시다시피 이런 것도 정교하게 잘 그렸어요. 이런 것도 구름도안도. 그리고 이거 아까 얘기했지만 밑으로 특히 여기 밑으로 영락무늬 우리가 연사문 저기 뭐야 전지화염식으로 꼭 꽃을 하나에 그 감았죠. 그리고 여기도 좀 우리가 보면 꼭 위에도 이렇게 감았죠. 이런 것도 감은 것은 거의 영락으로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영락 때 모르고 지나가는 시청자분들 많지만 도자기는 따로 없어요. 이런 거는 우리가 귀해요. 되게 중국에서도 귀하지만 한국에서도 귀해요. 왜냐면 많지가 않다는 거죠, 도자기가. 중국에서도 그렇고 특히 제남유 회사가 백유 첩화를 한 것은 드물다 이거죠, 영락때. 그러니까 이런 것도 보면 유약이 벌써 발색이 그냥 보강이 너무 좋은 거예요. 이런 거는. 사이즈 한번 재드릴게요. 사이즈는 우리가 원청까지 크지 않고 높이가 30 한 3.5 그렇게 크진 않아요. 매병 그 주변부 지름이 한 4.5 상당히 큰 기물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렇게 예전에 우리가 원청화 같은 거는 뭐 40cm가 넘는데 이건 33cm 정도 되면은 상당히 작으면서도 아담하고, 요 영락의 요 무늬를 보면은 항상 영락, 우리가 이 홍무대도 아니고 이거는 원대도 아니고 영락입니다. 그리고 이 구름도안도 아까 얘기했지만 상당히 다 그렇고, 이 또 상하로 태체된 것이 일부러 한 게 아니라 우리가 보면은 제가 얘기했지만은 우리가 이제 온도를 이거를 만들 백유 첩화를 한 다음에 가마를 굳잖아요. 그리고 나서 또 다시 이제 소성을 제남이로 이제 몇 번을 가서 붓을 세필을 해가지고 이 틈에다가 이제 유상체를 다시 칠하잖아요. 그럴 땐 이 붓이라는 게 이제 유약이라는 게 이제 그 가마에 들어가면 뜨겁다 보면 흘러내렸다는 거예요. 위에는 좀 약간은 이제 덜 발랐고 여기로 이제 내려간다는 거죠. 유약. 그러다 보니까 이런 그 도자기가 나오는 거니까 항상 우리 시청자분들도 그래요. 이런 거 도자기 잘 보시면 제남이가 예를 들면 훅기로 칠한 게 아니라 이거는 전부 세필로 틈틈이를 그렸다는 거예요. 그런 걸 보시게 되면 항상 공력이 상당히 많이 들어간 거죠, 도자기가. 그러니까 공력이 들어간 도자기는 유심 있게 보시라는 거죠. 항상 좋은 도자기 그런 두개 진주가 있고 보물이 있다는 거예요. 항상 우리 시청자분들도 항상 도자기는 따로 없어요. 최고의 도자기, 우리 성옥션에서 최고의 도자기를 많이 갖고 있는 것은 그만큼 투자, 제가 항상 투자와 시간과 저기 안목과 그러다 보면은 좋은 도자기 만난다고. 항상 좋은 도자기 따로 없어요. 공부도 많이 해야 되고 또 여유도 있어야 되고 시간도 많아야 되고 그러다 보면은 항상 공부도 게을리 하다 보면은 많은 도자기, 좋은 도자기 만나니까 우리 시청자분들 그렇게 하시고 항상 이 성옥션에서 얘기하는 것은 이런 거는 좋은 도자기도 알려드리는 거니까 항상 잘 보셨다가 이거는 명품이니까 도자기 구입하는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 그럼 안녕히 계십시오.